제삼 절 익금과 익금불산. 법인세법에 대한 설명이 옳은 것은? 법인세법은 소득개념으로 순자산 증가설을 채택하고 있는데 순자산을 채택하는 것이 소득 원천설을 채택하는 것보다 항상 불리하지는 않고 포괄적이니까 익금일 땐 불리하지만 손금일 땐 유리하다. 법인이 손실청구 또는 손실보상 청구에 받은 보상은 각 사람도 소득금액 계산해 익금으로 보지 않는다. 익금으로 본다. 골프장 경영하는 반하는 경우 익금에 산입하지 않는다. 연결 자법인이 연결 법인으로 따라 법인세 비용 익금으로 보지 아니한다. 일 번에서 사 번. 법인세법상 규정 방법으로 열거주의를 채택하고 있으면 익금 항목으로 열거한 것만 익금으로 보는 게 포괄적이다. 법인세법상 익금에 관한 설명이 옳은 것은? 영리내국법인 특수관계인 법인으로부터 유가증권 시가법인 개인으로부터 내국법인 외국 자회사로부터 수입배당을 받은 경우에는 채무 출자등으로 채무 면제기간 일 년 수매가 충당하면 익금으로 보지 않는다. 내국법인 외국 자회사로부터 수입배당을 받은 경우 그 외국 자회사 소득에 대해 부과된 외국 법인 세액 중에서 대응하는 금액 대상이 된 경우에는 이를 익금으로 간다. 이 번에 이 번. 영리 내국법인이 보유하던 주식에 대해 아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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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영리 내국법인이 보유하던 주식에 대해 받은 주식배당 익금을 주상하지 아니한다. 아니지, 익금, 주식배당 익금. 의제배당에 대한 수입배당의 익금불산 규정을 적용하지 않아 의제배당도 규정하고. 법인세법상 익금에 해당하는 것은 부가가치세, 매출세액, 아, 주축은 아니고 각상소득 이미 과세전 소득이 아니고 손금의 산입하면 손금의 익금이 환입된 건 익금이다. 삼 번 사 번. 자본금을 계산금액을 초과하는 것. 이것도 주축은 아까 법인이 합병, 증자, 감자 등의 익금으로 보지 않는다. 자기주식 취득일로부터 이 년 이내에 소각한 게 아니라 자본전입분만 그런 거. 한국세특 규제에 따라 유형자산 평가정, 평가적 익금으로 보지 않고 조세특례제법상 통합기업에서부터 수입하는 익금으로 보고 법인이 특수관계로부터 유가증 개인으로부터 하는 거. 뭘 정확히 본다고 하는 거지? 도대체. 법인세법상 익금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익금은 자본 또는 출자와 다음에 법인세법에서 규정한 것은 제외하고 법인 순자산을 익금으로 한다. 예를 들어서 보증에 충당하지 않은 거는 익금 불산이 아니라 익금 산입하는 거지. 회생계획인가 뭐.
오 번 이 번. 법인세법에 따른 특수한 개인으로부터 한 건 익금으로 보고, 국세 과환급금에 대한 환급금의 이자 익금으로 보지 않고, 처음에 출자한 시 시가 액면가액에 미달하는 경우 익금을 살펴 즉 면제액은 발행가에서 액면가액을 차감하여 계산. 법인세법상 익금산입과 익금불산입 사람마다 옳지 않은 것은 자기주식을 취득해서 처분해서 생긴 처분이익은 자기주식 처분이익은 익금 산입하고, 소각해서 이익은 익금을 산입되지 아니하고, 상장주식 자전거래로 인해서 부주식 정부의 매각자의 차익은 익금에 산입되지 아니하고, 상법에 따라 주처분과 배당금은 익금에 산입하지 않고, 골프장을 별도로 입금에 산입되지 않고, 육 번 사 번. 다음은 영리업법인 주동의 이것도 뭐 이렇게 성장주식 그것 때문에 그렇네. 다음은 영 주동의 제이십오 기 사년대 법인세 계산을 위한 세금정도 옳은 것은 퇴직금 신용금 기초잔액 십만 원 이거 성분부에부터 환입된 걸로 하니까 송금불산입, 익금불산입, 익금불산입 오만. 자기주식 처분액 삼십만 원 수익을 해주름 수익 맞지 이거는 익금이니까. 엄명 건물에 대한 재산세 현금 손금이니까 익금이고 지방상업금이 익금불산입 만 원만 하는 거지. 현금 매출 이백이십 누락돼 회계처리를 유지하지 않고 입금도 되지 않아서 부가가치세를 포함한 이백이십 입금 산입해서 상해 처분하고 부가가치세 이십만 원 송금 산입해 유보로 처분했다. 재평가 적립금을 감액하여 수익을 회계처리했습니다. 이거 다시 정확히 보기. 입금 산입하여 불산 유보로 처분했다. 음, 칠 번 영리내국법인 주 A는 이십삼 기 삼인데 특수관계인 주 개인으로부터 개인 당시 시가가 삼백만 원 유가증권 현금 백만 원에 취득하여 이를 재무상태표 취득가액으로 계상했다. 이후 제이십오 기 사업연대 당 유가증권 특수관계인과 하면은 개인으로부터 했을 때 이때 이백, 백만 원이니까 입금상 이백이 됐어야 되고, 그 다음에 처분할 때 입금불산 유보추인해야 되고, 그 다음에 무조건 유비추인한다. 처분액 삼백만 원 전액만큼 수금등 지원하지 않는다. 팔 번에서 무조건 현장에서 유가증권 처분, 유가증권 처분 사십만 원 신청했다는 거는 육십만 원으로 계상했었다는 건데 개인으로부터 취득했고 이때 입금불산 유보추인을 했었으니까 매입할 때는 육십만 원에 매입하면서 입금산이 이십이 됐었다니까 개인으로부터 시가보다 미달해 시가는 팔십이었다는 거지.
구번에 사 번. 주사에는 한국세탁 재평가명으로 했으니까 재평가 인정 안 하니까 기타 포괄 익금산입 기타 익금불산입 유보 해가지고 빵원이었다가 여태 익금산입 유보 추인하는 거죠. 오십만. 십팔 삼 번. 다음은 영문학법 주의 사업연도 법인세 신고를 최소를 가정해서 정하는 것을 증권거래 신고 하면서 백만 원을 발수로 해갔다. 익금불산 백. 감자채 자본잉여금으로 처리했다. 익금산 구백. 대표자로부터 시가 유가증권으로 아니 뭐지 감자채니까 마이너스 백. 대표이사로부터 시가 개인으로부터 이거는 그러니까 더하기 천. 지금 면제 수익으로 계상했지만 합병시 승계받은 건 제외하고 지가 발생한 건 지가 그거 처리하니까 그때 뒤에 합병해서 그렇죠. 그럼 천만 원 중에 육백은 제외하고 사백을 결손 보전할 수 있으니까 이걸로 보전하는 게 낫지. 회생 <coughs> 결정을 받은 법인이 아니니까 그러면은 보전하면 익금불산 사백, 보전을 하고 익금불산 사백, 오백, 십분의 일 번. 다음은 주경계 이런 것은 체결한 법이다. 제이십사 개 소멸시효가 완성되어 손금 인정받은 대상 육백을 그래서 결산상 수익으로 계상하였다. 제 외상 매출 사백 결산 누를 때 입금상 유보로 결산상 수익으로 계산하였다. 뭐라고요? 입금 불산이 밀어야지. 사백 마이너스 사백. 잠깐만. 잘했고 경기가 했다. 났고 경기는 그 차입금 출자 전환하면서 이걸 다음과 같이 줄였다. 시가 초과 출자금 여기까지만. 칠백까지고 나머지 팔백은 최 면제이고 경영정상이니까 입금불산 입금산이 빼고 입금산이고 육성 장애가 없다. 양쪽 주정이니까 지금 한 거는 마이너스 사백밖에 없네. 십 원 일 번. 근데 왜 이게 유보인데 기타인지 이거는 물어봤는데 이거 답변 들어야 되지. 양쪽 추정하면 기타하고 유보로 처리하지 왜 유보 또는 기타로 처리해야 되는지. 어, 무조건 양쪽 추정은 유보로 남겨놔 지금. 유보로 남겨놔야 자기 유보 추인을 할 거 아니야. 제조업을 영위하는 영리내국법인 주 A의 제이십오 기 주 자료에서 주 A의 제이십오 기 각사람도 수금액으로 오른 것은 계양정사가니까 가세요. 이십일 더하기 삼십 매출원가 마이너스 이십이. 그래서 선급비용 해당 관리비니까 손금불산 이게 뭐 출자상하면서 시가를 결국 최다면적인데 영업의 수익으로 계산되어 있으니까 뭐 경영정사가 이거 이견할 수 있지. 입금불산입 십오 유보 에다가 사식처분이 입금산 기타. 이것도 왜 입금불산 무조건 유보로 가야지. 왜 또 이것도 유보 또는 기타로 가는지. 유보로 가야 나중에 유보 추인을 할 거 아니냐. 근데 내가 물어보는데 아직 지금 물어놓기는 해놓은 상태니까 이제 다 내일은 다시 해가지고 전화해서 저거 할 때 다시 집안에 이제 질문하면서 다시 그러니까 답변 들어놓으면 되지. 이거 좀 정리 좀 해달라고 했으니까. 내가 저번 주에 말해놨었으니까. 저번 주에 말해놨었으니까 이제 다시. 다음은 제조업을 영향 영리낙분 주 A에 여기 거래내용이다. 한국세테크 입금산입으로 세무조정할 금액은 얼마인가? 주행은 지분비율 이십 퍼센트 관계기업 주 B로부터 보충주 주식 발행 추가금 천만 원인데 채무 면제액 오백이 포함되었다. 무상주수했다. 입금산입 오백 곱하기 영 점 백. 시가로부터 특수한개인 상관없고 개인 갑으로부터 취득한 자기주식을 특수한개인이 아닌 그러니까 상관없고 이번에 처분할 때가 입금산입 이백. 삼백십사 번에서 십삼 사가 아니라 십삼 이 삼백이니까 다음들은 재정을 향해 어, 그래법인 자기 주청은 이익이니까 점유의 무처니까. 다음들은 재점유 어, 주, 결산 과정에서 발생한 상호 독립적인 상황들이다. 그래서 유상증자 실시했고 발행 시 액면가를 초과하는 금액까지 포함하여 주주로부터 현금으로 받은 모든 금액을 회상 자본금으로 계상했다. 땅을 주축이니까 <clears throat> 뭐 채무 그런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해체가 누락되었던 매출채권 백만 원을 제십이 개 회계처. <clears throat> 금불산입. 아, 아무튼 금불산입. 그다음에 세금과 공과를 했던 거에 했다, 했다 이백을 이번에 환급됐을 때 그럼 입금인데 이번에 손금이랑 상계하니까 받았어. 그걸 이번에 손금으로 계산했던 세금과 공과 현금 나온 거 손금 계산했던 거 중에서 이백 환급한 걸 없애면서 현금 이백 없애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개 처리한 거 상관없고, 특수한계 아닌 거 대여금 회계 처리한 거 상관없고, 무상으로 받은 토지 이거 사계사 자비 상한 수준인데 자비를 했으니까 계속 상관없고, 그럼 마이너스 백 한 개 십원이니까 법인세법상 익금 및 익금불산에 관해서 옳지 않은 것은 법인세 과세표준을 추계결정하는 법인 임대보증금에 간주임대를 익금 산입하되 주택 추계결정하는 건 다 하는 거지. 십육 번 일 번. 법인 특성 개인으로부터 이가 익금을 각 사업에 생긴 사업성 익금을 산입하고 매출 안을 산입하지 않고 연예비 자기소사가 생긴 수월 이 년 이내에 자본 산입하면 대상 중에서 익금을 산입하는 것이 법인 과원합병 법인세 환급은 어차피 그 손금불산입과 익금불산입, 환급은 익금불산입이지. 부동산 임대불수업으로 하는 법인세법 차입금 과다법인에 해당하는 내국법인 제이십구 일에서 정상적인 신고하는 경우 추계결정 일단 장부 기장할 때 상가 부분 육천육억 중에서 육억 중에서 곱하기 마이너스 이억 곱하기 육 칠천 곱하기 공 점 공 마이너스 상가 삼백팔십 마이너스 육사십 천백팔십 이렇게 추계결정하는 게 그냥 통으로 육억 육천 곱하기 빼지도 않고 공 점 공 삼천삼백. 십칠 번에 삼 번 십팔 번에 간주임대를 장부 기장하고 있는 거고, 임대기간 칠월부터 이거 칠, 팔, 삼십일, 구, 십, 십일, 십이, 삼십일을 네 개, 삼십일 두 개, 삼십일 곱하기 네 개 더하기 삼십일 곱하기 두 개 마이너스 칠월 오일부터니까 일, 이, 삼, 사 빼면은 백팔십 일. 임대료는 구천구억 곱하기 백팔십 마이너스 다시 십억 마이너스 사천 음, 곱하기 곱하기 사 나누기 십 곱하기 백팔십 또 마이너스 삼천 곱하기 삼십일 더하기 삼십 나누기 삼백육십오 곱하기 공 점 공 마이너스 상가보증금 기간경과 미수자 포함해서 사백.
아, 이게 임대가, 그니까 이게 임대, 임대료니까, 기간, 아, 임대료, 장기 임대료, 그 단기 임대료인데. 아무튼, 그래서 만약 기간 경과후 미수이자 이걸 했으면 인정을 해주니까, 그래서, 아, 그러니까 장기든 단기든 어쨌든 기간 경과후 미수이자를 계상을 했을 때는 상관없다. 그러니까 그 무조건 인정해주니까 이게 포함되는구나. 그래서 이게, 아, 그래서 그렇구나, 이제. 사백 빼면 삼백삼십오만 육천백육십삼, 십팔 번 사. 차입금 적수 이건 아무튼 간주임대료 대상 법인의 조건에 해당되는 거. 장부에 따라 소득금을 계산하는 경우 제이십오 기 임대분 간주 익금을 세무조정해야 할 금액을 옳은 것은 장부 기산했으니까 임대료 백이고 임대보증 오천, 계약기간을 오천 마이너스 사무실 일억인데 일억 중에 곱하기 사무실 전체 면적의 공 점 이 퍼센트니까 이 곱하기 공 점 구 백오십, 이자 수익 십, 백사십, 십구 분의 이 번. 법인세법상 의제배당에 관한 설명 다 옳은 것은 법인 잉여금의 자본전입을 주신 법인이 취득한 무상증자 이거 신규 전입한 자본 주식으로 나눠 주식금 발행가를 평가하지. 분할로 인한 의제배당 분할 신설법인 등으로부터 주식 발행 교부한 주식은 시가로 평가하는 적격분할 종전에 교부한 주식의 액면가격으로 평가합니다. 법인의 해산으로 인한 의제배당은 잔여재산가액을 계속 상환되지 않은 상환우선주 주식 발행 상환되지 않았으니까 배당으로 보지 않고. 그쵸. 정부의 증명 자본시장과 이거는 주식 발행 영으로 평가한다. 이십 번. 이십일 잉여금을 자본금에 전입하에 따라 이 회사 주주인 비법인 무상주를 받았다. 무상주가 배당소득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식 처분에 발생 자식 소각해서 발생한 이익, 전 시가가 취득가를 초과한 경우 이자 배당, 자식 처분 이익도 이자 익금이니까 채무 면제 이익도 생겨 경영 정상화 이거 아닐 때는 익금이고 맞아. 요거 정확히 물어봐야지. 익금 불산일 때는 그거 아니야. 자기식 소각하여 발생한 이익, 소각한 시가가 취득가를 초과하지 아니했어. 아니었어도 이 년 이내에 자본 전입이니까 이거. 십팔 일에 자본 감소 시 이거는 일반적인 감자 차익이니까 이십일 번이고.
법인세법상 의제배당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장려금의 자본전입으로 인한 의제배당 주주총회 또는 이사회에서 이를 결의한 날에 속한 수학년도 기록한 법인 자기주식 보유 상태에서 익금 불산 항목인 자본잉여금을 자본금 전입함에 따라 지분 비율이 증가한 건 주식 배당을 처분 이익을 자본금에 전입하는 경우에는 시가 상관없이 이건 무조건 익금이니까 이제 배당 실시. 자기주식 소각 당시 시가가 취득가격을 초과한 경우 자기주식 소각하 생긴 이익을 사 년 이상 때 시가가 시가가 초과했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해, 해산한 법인의 주주가 그 법인의 해산으로 분배받은 자연자산가액 해당 주주를 취득하여 손해된 금액을 초과하는 금액은 배당 배당으로 보는 거지. 배당을 했다고 보는 거지. A는 영리법인 B가 잉여금의 자본전입 무상주를 수령했으나 자본전입금 제한이 다음과 같은 경우에 의제배당 금액은 총수 십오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으면 수배당 익금불산 규정 무시하고 주인 자료는 고려하자. 비잉여금의 자본전입 자본금 전입 제한 주식 발행 초과금 이백, 자기수 소각이 오백, 십오 퍼센트 주식 발행 초과 잉여금을 상환된 금액 사십 원, 체감면적 백이 있으니까 그냥 정상 같다. 백사십 더하기 자기수 소각이 시가가 취득가액 추가했으니까 오백 더하기 백오십, 포괄적 경제 포괄적 연차는 아니고 재평가 적립금 중에 더하기 백육십 곱하기 더하기 천 얘로 이백칠십삼만 오천 원. 재평가 적립금 다시 정확히 봐야 되는 거고요. 그것만 좀 유의하고. 이십삼 번 삼 번 지면적 이십억이 사왔는데 다음과 같이 피출처분을 무상주와 주식 배당을 받았다. 의제배당 금액 계산한 것을 옳은 것. 다음 피출처분은 무상주 백주 자기주식 소각이 이거 참 어떻게 된 게 속도가 복습을 할수록 더 느려지고 있어요. 좋은 것도 좋은 거지만 처음에 할 때는 저 뭐야 기부금 접대비까지도 하루에 다 풀, 손이 귀속시기도 이제 처음 했을 때는 아 하루 만에 다 풀 수 있겠다 했더니 이제는 입금도 간신히 하루 만에 풀까 말까 하고 앉아있어. 어떻게 된 게 복습은 어이가 없네 진짜. 아무튼 의제배당 금액으로 무상주 백주 자기주식 소각이 오천 원 무상주 백주 어, 시가가 액면가액을 취득 시가 취득가 초과하지 않았다. 이 년 이내에 자본전입부니까 백 주 중에 영 점 사 곱하기 무상증 액면가 이십 더하기 무상 삼백 주 주초금에는 상관없고 곱하기 이백 주 중에 무액면 주식 자본금 천이백 나누기 천 이백이십에 더하기 주식배당은 발행가액으로 하니까 육백이십, 이십사 번 이 번. 다음 회사를 이용하여 영민의 주 A에 대해 시킨 회사한 것을 옳은 것은 주 A는 주 B의 주식 이만 주를 만 주이며 자기주식수는 이만 주. 아니면 쉬어서 그런가 내가? 이틀 동안 내리 쉬니까 다시 이틀 내야지 저번 주부터 계속 그러니까 다시 적응하려고 그런가? 공부 시간이 늘어나도 그걸 다 채우지도 못하는 거야. 언제까지 그럴래? 벌써 오 개월도 지나고 있는데 사 개월도. 잠이 깨니까 이건 지치고 앉아있네 또. 시간을 일단 복습은 여기까지 하고, 의욕이 어제보단 끝, 아, 약간 끝날 수도 있지만 의욕이 갑자기 팍 식어가지고 시간 주셨어. 여기까지 하고 복습은 남은 시간에 진도를 좀 나가자. 자산 재평가 다시 좀 보자. 조금 보고 진도 조금 더 나가고, 내일은 손익 기록시까지 다시 복습 한 번에 쫙 해버리고, 또 졸지 말고 쫙 하고 다시 진도 좀 더 나가고. 오케이. 아, 맞다. 손익기록시까지가 아니라 저 합병평가 그것도 복습해야지. 맞아.